야광귀는 우리나라의 전통 귀신입니다. 야광귀는 전생에 욕심이 많아 남을 헐벗게 한 사람이 죽어서 되는 귀신으로 헐벗어서 늘 추위에 떨고 있다고 합니다. 야광귀들은 지옥에서 인간 세상으로 도주한 귀신들로 결국 다시 붙잡혀서 죄를 씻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서나 볼 수 있게끔 몸이 늘 빛나게 되었고 지옥을 안내하는 불빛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모든 지옥의 귀신들이 1년에 단 한 번 휴식을 얻는 새해가 시작되는 밤에 인간 세상으로 온다고 합니다. 이 야광귀는 따뜻한 집안으로 들어가 몸을 녹이다가 어느 정도 몸이 풀리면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신발이나 옷을 훔쳐 입는데 치수가 자기 몸에 맞으면 훔쳐간다고 합니다. 그럼 신발이나 옷을 뺏긴 사람은 복을 뺏긴 거라서 1년 동안 복이 사라져서 안 좋은 일만 생긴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야광귀에게 신발이나 옷을 뺏기지 않기 위해 우리 조상님들은 새해가 오는 밤이 되면 집안의 문틈을 막고 옷을 한 곳에 쌓아두고 귀신들이 싫어하는 밝은 색들을 물들인 색동옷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신발 역시 집안에 들여놓고 색깔이 있는 신발을 준비했습니다. 또 집집마다 지붕에 농사에 쓰던 채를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야광귀들은 신출귀몰하고 호기심이 많지만 머리가 아둔해서 숫자를 둘까지밖에 못 셉니다. 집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붕을 넘다가 그때 채를 보면 채의 구멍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세는데 세다가 어디까지 계산했는지 까먹기 때문에 계속 세다가 날이 새고 결국 그냥 돌아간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귀신을 쫓는 뜻의 새해 풍속은 의외로 많습니다. 예를 들어 새해 떡방아를 찧는 건 귀신들이 떡방아 찧는 소리를 싫어해서라고 합니다. 또 원일소발이라는 풍습이 있는데 지난 1년간 빗질할 때 빠진 머리카락을 모아 상자 안에 넣어두었다가 설날 저녁에 문 밖에서 태우는 풍습입니다.
전해에 묵은 염을 없애고 이 머리카락을 태울 때 나는 냄새로 악귀를 물리친다는 의미였죠. 그리고 도깨비 놀이란 전통 놀이가 있는데 얼굴에 도깨비 모양의 종이탈을 쓰고 동네 산이나 언덕에 모였다가 양손에 횃불과 방망이를 들고서 괴성을 지르면서 마을로 한꺼번에 내달리던 놀이를 말합니다. 무서운 도깨비로 변장해서 귀신을 막겠다는 뜻이겠죠. 새해가 시작되는 밤엔 귀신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복을 주는 귀신은 부르고 악한 귀신들은 쫓아내려는 믿음이 새해 풍습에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